안녕하세요. 유럽튜브의 보니 가빈이에요. 오늘은 우리가 친구들을 만나러 가고 있어요. 친구들 만나서 같이 놀려고 하는데 같이 가볼까요? Let's go!
Go!
여러분, 우리가 가는 곳은 컨테이너 숙소래요. 저희는 컨테이너 숙소가 처음이에요. 여러분은 아시나요? 컨테이너가 뭔지? 네! 우리 다 같이 숙소로 한번 출발해 볼게요. Let's go!
오빠, 나 지금 이 길로 계속 가는데 봐봐, 맞는 거, 이 일로 가는 거 맞지 우리?
맞지?
나 갑자기 과자 이름 하나 생각난다. 밭두렁이라고. <laughs> 들어는 봤나? 깨돌이 친구 밭두렁. 자, 여러분, 우리 지금 이 밭으로 가고 있는 거 아닙니다. 컨테이너 숙소 가고 있는데 밭으로 빠질 것 같아요. <laughs> 이 가는 길 맞겠죠? 공기는 아주 좋아 보이는데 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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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촌구석 같은데 가볼게요. 와, 근데 진짜 경치 좋다.
날씨가 너무 좋은데.
날씨 너무 좋은데.
오, 동굴 속으로 투어.
우와. 우와.
와. 우와.
우리가 숙박하는 마을에 도착했는데 지금 여기 동네를 지나가고 있어요. 주택가입니다. 주택가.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우리나라에 있는 주택가하고는 좀 다르죠.
나는 나가자.
블럭블럭 잘 돼 있고 여기 가다 보면 딱 보이죠? 50km 도로예요. 그래서 저희가 46km로 달리고 있다고 나오는 거고 50km가 넘어가면 빨간불로 변합니다. 자, 경치 좋고 너무너무 오늘 날씨도 좋고 좋네요. 자, 이제 우리 3분 남았어요. 3분. 3분 뒤에 봅시다. 도착했습니다. 깔끔하게 너무 잘 돼 있네요. 여기 보면 캠핑 bike station 적혀 있고 리셉션 여기 있습니다. 들어가서 우리 방 어딘지 물어보고 올게요.
여기가 여기네.
뭐 하고 있는데 지금?
등록하고 있는데?
And 14.
13 and 14 is for the kids, some playground.
Yes, exactly, yes. And next we have Scandi Beach
우리는 2층 아닙니다.
우리는 번호가 어디라고?
111B입니다.
111B?
111B.
여기는 300이고 여기가 100대네. 그러면 이거 뒤엔가?
아빠 그래가 1 뭐라고?
저 끝이 118번이고, 110A 찾았어요.
아빠
111 옆집 아닐까 그럼?
111B. 여기.
1 1
B.
아, 요쪽은 아니고 아마 오른쪽이지 싶다.
이거 옆에 아닐까?
아, 여기 어디겠다. 저 뒤에 113 보인다.
1 1
보인다.
아, 왜 우리는 하필이면 검은색 집이야?
111B. 검정색이다. 검정색이라서 너무 더운 거 아니야? 집?
다행이다.
바람. 에어컨 나오나 봐.
에어컨이 있어. 엄청 빵빵하게 틀어.
자, 따라라랑당. 문 여세요. 왜 안 돼?
완전.
다시 해봐.
아, 111C다. B는 반대인가? 아, 저기야.
여기네, 여기, 여기. 아, 111B 여기네. 111B로 왔습니다. 문을 여세요. 문을 여시요.
우와!
열어, 열어, 들어와.
열렸다, 열렸다.
우와!
자, 개봉박두.
우와!
안에 어떻게 생겼을까요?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랑.
들어가세요.
들어갔어, 들어갔어. 와,
아니, 이거 너무 작은 거 아닌가?
너무 작고 귀여운데 앙증맞다, 야. 앙증맞아.
우와!
침실 이렇게 생겼고 좋았어. 자, 어떻습니까, 어린이 여러분?
좋습니다!
점프! 오호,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나 이거 자야겠는데?
엄마 나 발레리나 해볼게.
좋았어, 좋았어.
따라라딴!
<laughs> 조심, 조심.
따라라라라라라라.
아, 근데
자, 우리는 이제 수영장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여기 컨테이너 숙소 안에 생각보다 이것저것 잘 되어 있네요. 한번 가봅시다. 지금 이 옆에 보이는 저 노란색 버스를 타면, 이 버스가 맞지 싶은데 이걸 타면 옆에 있는 에너지란디아라고 하는 큰 놀이동산이 있거든요. 거기로 간다고 합니다.
희한하게 하나하나에 팔 하나하나씩.
여기는 수영장, 여기는 조식 먹는 곳, breakfast 먹는 곳.
저기 스파가 안 타.
헉, 너무 잘 돼 있네요. 그림 같아요. 아, 비치 발리볼 할 수 있는 곳. 아, 신기해. <laughs> 야, 진짜 귀엽다 이거.
이게 물이었구나.
야, 나도 물인 거 몰랐어. 야, 이거 진짜 귀엽다.
물이야.
가빈아, 내려와봐. 동동 뜰 거야. 내려와봐.
이너발 하고 왔어야 되는데.
<laughs> 언니 귀여워. 내가 일부러 안 챙겼어. 일부러 안 챙겼어.
모니야, 오늘 이너발 들고 왔어야 돼.
그거 챙기자는 거 내가 이런 데 사는 거 아니야 이랬는데 갖고 왔어야 됐어.
아. 엄마 이런 데서 했으면 유튜브로 찍었으면 엄청 예쁘게 나왔을 건데.
<laughs> 야, 이거 진짜 웃긴다.
아니야, 이거 바닷물이야.
자?
어.
아, 대박.
아, 웬일이야, 웬일이야, 대박.
대박이다.
우와, 좋아. 아이고, 재밌어.
나는 뭐 하라고.
와, 신난다. 와.
뭐야?
자, 오늘 여기 와는 여러분 즐겁습니까? 그러면 소리 질러! 다시 한 번 더 소리 질러! 너무너무 잘 돼 있네요. 비치 발리볼, breakfast, 그리고 요렇게 선 beach, 칵테일 바도 있습니다. 저기에서 주문해서 먹을 수 있어요. 2층도 있어요. 2층. 그림 같네. 아이고, 엄마 여기 있다. 엄마 어디 안 간다.
나 좀 찍어줘.
자, 그래 그래 그래. 오, 역시 우리 보니. 오, 잘합니다, 잘합니다. 김보니 선수 머리 박습니다. 머리 박습니다. 콩. 그랬어?
저기 이렇게 표현하면 안
오, 맞아 맞아 맞아. 우와, 잘하네.
Dziękuję. Proszę.
언니 유럽튜브.
어떡해. 진짜 뱀이다.
자기야 조심해라. <laughs> 서아 너무 가까이 가면 안 돼.
야, 어떡해 어떡해.
와 대박.
소송이 먹었어? 삼촌이 사줬지.
저 안에 지금 뱀이 있어서 사람들 다.
슬로바키아 아빠가 사줬지. 슬로바키아 아빠가. 그치 유씨. 슬로바키아 아빠 사줬지. 슬로바키아 아빠 누구야?
자, cheers 한번 합시다. 거기 근데 벌레 빠졌더라. 봐봐. 맞지? 뭐 빠졌지? 버렸어? 자, cheers! 당신의 간을 위하여.
아.
으아, 어디 새끼 새가 있어?
뭐야?
유준아 똥 위에.
<laughs> 어디 어디?
아, 새끼 떨어질까봐 새끼가.
어.
새끼 떨어져 저렇게 해놓은. 아니야, 새끼가 떨어질 수도 있잖아 원래.
여기 와봐 여보. 여기서 보면 새끼 새들이 보여.
어, 진짜로?
어, 새끼 새 있다니까 집에?
진짜? 새 있어?
새 있다니까.
어, 진짜다.
그래 여기 있다니까.
윤수라, 저기 새끼 새가 있어. 윤수라. 윤수라.
진짜 윤수라 똥이 문제가 아니야.
저기 새가 있어. 새끼 새가 저기 봐봐.
와, 우리 보니가 감히 모자 씌워주는 거야? 샤워도 시켜주고 모자도 예쁘게 씌워주고 너무너무 착하다. 아유, 이쁜 것들. 가자. 이제 레스토랑으로 go go.
엄마 있잖아.
응.
나는 여기서 얘가 좋아.
걔가 좋아? 제일 예쁘나?
신데렐라야?
그래? 몰라, 이거 무슨 공주?
신데렐라야?
신데렐라 하자. 신데렐라.
신데렐라 머리띠 봐.
이쁘네. 신데렐라 맞네. 언니 벌써 갔다. 보이지도 않네 언니는. 우리 레스토랑으로 가봅시다.
Go go.
Go go.
오, 언니 머리.
거기다가 그치 이 튀김. 새우튀김.
아, 근데 야, 냄새가.
아, 근데 다른 새우튀김 별로 안.
나는 우리가 시켰지.
켄터키 씨, 야,
근데 켄터키 맞아? 몰라. 마이타키 이거 같은데?
라바가 나초가 많네 위에.
이거.
와, 구석구석 놀이터도 있고 너무너무 잘 돼 있네요. 자, 이렇게 이쪽으로 가면 애들이 활동하고 놀 수 있는 공간이 또 있습니다. 여기 너무 좋다. 우와, 이거 뭐지? 만들기 하는 것도 있고 그림 그리는 코너도 있고 풍선도 여기 있고. 가빈아! 가빈아! 가빈이 신발 신어야지, 신발! 제발 원신도 아니고 신발 좀 신으세요, 여러분. 바비가 누군데? Thank you! 자, 이제 일어나서 조식 먹으러 가는 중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흐리고 비가 내린다 했어요. 그래서 어제 정말 날씨가 좋았고 잘 놀았던 것 같습니다. 아침 일어나서 목소리도 퉁퉁 부었네. 몸만 부은 게 아니고. 자, 밥 먹으러 한번 가볼까요?
지금 먹고 있을 때 뭐?
이글루처럼 생긴 돔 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입장 입장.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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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 too big.
알지 했는데
우리 신랑 진짜 웃기지?
왜 아메리카노를 사온 거야?
아, 공짜인데 뭐 다시 포함되지.
자, 조식 먹으러 왔습니다. 이거 내가 진짜 좋아하는 빵인데 이게 산딸기 크로아상인데 말리나 크로아상이거든요. 정말 맛있어요. 가빈이 먹어봐.
네, 너무 길어.
잘 먹는지 보자.
가빈이는 팬케이크 안에 누텔라 잼 발라왔습니다.
엄마 이거 너무 귀여워.
아구 잘 먹어.
그거 깨물어 먹으면 돼.
보니 보자. 보니 뭐예요?
소시지에 꿀이 묻어있어.
어때? 근데 깨물어봐. 그거 어때? 맛있어? 소세지 두 종류 있었잖아. 그거하고 작은 거하고 어떤 게 맛있어?
안 먹어.
손으로 하지 말고 포크 있잖아. 뭐가 맛있어?
큰 거.
큰 게 맛있어. 많이 먹어. 와, 전자레인지 이래 생겼어.
아,
보여줘.
나도 몰라.
전자레인지 있었네.
진짜 장난 아니다 전자레인지 이거.
전자레인지 있었다. 이거 봐. 이거 봐. 우와, 전자레인지 이거 봐라. 어? 잠글 수도 있고 얼마나 좋나.
야, 오늘
우리 집 엄마 보여줘.
보여줄게. 자, 봐봐. 아니, 아버님. 애들 만들기 시키고 지금 뭐 게임하고 너무 편한 거 아닙니까요?
행복합니다.
아, 잠깐의 평화를 좀 누리십시오.
네.
5분 간다고 봅니다. 5분. <laughs> 5분 봐라 봐라. 1분 봐라. 1분도 안 갔다. 1분도 안 갔다 지금. <laughs> 에, 가빈이 뭐 하고 싶은데 말해봐.
나도 많이
아, 만들기 가자. 가자 가자. 만들기 하러 가자. 가자 가자.
이거는 그냥
<laughs>